안녕하세요. 저는 3년 전 실제 외도를 경험했던 유책 배우자입니다. 저의 경험을 토대로 불륜에 빠지면 빠져나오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불륜의 늪이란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늪은 겉보기에는 흔한 웅덩이 같은데요. 막상 빠져들게 되면 자력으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장소입니다. 더욱이 힘을 주면 줄수록 빠져드는 속도가 가속화되죠. 불륜이 이 늪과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륜의 시작이 처음에는 배우자가 아닌 다른 이성에 대해 어떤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남성들도 그냥 느낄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생각으로만 멈추면 되는데 이게 조금씩 아주 조금씩 서로 어떠한 이성적인 암시를 주다가 여지를 주다가 어느덧 사적으로 한번 만나게 되는 순간이 있는데요. 이때가 바로 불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때입니다. 마치 달리는 폭주기관차처럼 둘의 관계가 이전과는 비교도 못할 속도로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아차 싶어서 나와야지, 이 불륜 관계를 끊어야지 하면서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이 불륜이라는 늪에 잠식당하게 됩니다. 서로 만나기만 하면 마치 연애 초기 때 느끼는 도파민이 과다 분출됩니다. 소위 말하는 행복감을 여기서 느끼게 되죠. 그리고 이 행복감은 그 어디서도 찾을 수 없고 이 불륜을 통해서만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은밀하다 보니, 들키면 안 되다 보니 더 비밀스러워지고 그 비밀스러움에 더 두근거리고 무언가 서로에게 더 집착하게 됩니다. 이때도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헤어질 것을 생각하지만 이게 자력으로 쉽지 않습니다. 마치 무엇에 중독돼 사람처럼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머리는 다 알지만 몸이 따라주진 않습니다. 그리고는 그냥 자포자기 될 테면 되라는 식으로 그냥 만남을 지속하게 되죠. 서로 몇 번을 헤어지기를 반복하지만 그럴 때마다 서로의 마음이 더 불붙는 것처럼 집착하게 됩니다. 빠져나오려고 해보지만 오히려 더 깊이 빠져드는 것을 보면서 역효과가 발생합니다. 제가 외도를 경험하고서 돌아보건대 외도 불륜이라는 것은 애초에 시작조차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치 마약에 한 번이라도 손을 대기 시작하면 헤어나오기 어려운 것처럼 불륜도 애초에 배우자 외에 매력적인 이성이 주변에 있다 할지라도 그냥 거기서 끝내고 더 이상 어떠한 여지를 안 줘야지, 별것 아니겠지, 이 정도쯤이야, 이런 여지를 주다 보면 결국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불륜의 늪에 한 발자국 빠지는 것과 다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한번 빠지게 되면 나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가 상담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상담 도중에 이 불륜을 하면서 이게 아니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겨우 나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상당히 많은 괴로움을 토로하시는 분들을 더러 만났습니다.
이 불륜을 하고 있다가 도중에 나온다고 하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그리고는 결국 배우자에게 발각당해서 또 다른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이 배웠습니다. 불륜의 시작과 과정은 달콤할지 모르지만 언제 걸릴지 몰라서 늘 영혼이 피폐해지고 불륜의 끝은 파멸과 가정 파탄이라는 이 사실을 모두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불륜에 빠지면 빠져나가기 힘든 이유, 그것은 불륜은 마치 중독과 같아서 많은 쾌락을 주기 때문에 빠져나오기가 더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부디 저와 같은 수순을 밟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